안녕하세요. 리빌딩 티비입니다. 오늘은 용산구 이태원동에 위치한 이십억대 역세권에 위치한 매물을 소개해드립니다. 본 건물은 육 호선 이태원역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입니다. 이태원 상권은 크게 해밀턴호텔 뒤쪽 상권과 퀴논길 쪽 두 군데로 볼 수 있는데 본 건물은 해밀턴호텔 뒤쪽 상권에 위치한 매물입니다. 해밀턴호텔 뒤쪽 상권은 이색적인 분위기의 카페와 루프탑 바, 클럽과 이국적인 음식의 식당들로 상권을 이루고 있습니다. 코로나로 제일 크게 타격을 입은 상권 중 한 군데이지만 삼 분기부터 점차 안정을 찾아가면서 위드 코로나 이후에는 공실을 쉽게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. 골목을 걷다 보니 새롭게 임차를 들어와 공사 중인 건물들도 쉽게 볼 수 있었고 올해 할로윈 때 이태원 모습을 생각해보면 이태원 상권은 점점 살아나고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태원 상권이 살아남과 동시에 주변의 거래도 빈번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사례들을 보면 이태원은 아직도 충분한 발전과 가능성을 가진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본 건물은 상권이 끝나는 지점 언덕 골목길을 통해 접근해야 하기에 차량 접근성은 떨어질 수 있지만 골목 상권인 이태원 상권으로 보면 역세권의 위치에 도보 접근성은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건물 인근에도 식당과 술집 카페들이 있으며 본 건물도 과거에는 루프탑 술집으로 운영했던 건물이기도 합니다. 대지 사십 평 지상 삼 층 규모이며 평당 가격은 약 칠천만 원, 매매가 이십팔억입니다. 상세 내역은 위의 이미지를 참조 바랍니다. 주택을 리모델링해서 전체 근생 용도로 사용하고 있으며 이전 임차인도 루프탑 펍을 운영했었던 건물입니다. 루프탑을 올라가면 이태원 일대를 내려다볼 수 있기에 매입 후 직접 운영 또는 루프탑 펍으로 임차하면 살아나는 상권에 맞춰 충분한 임대 수익과 더불어 시세 차익도 볼 수 있을 거라 예상합니다. 이태원 먹자상권 인근에 위치한 이십팔억 꼬마빌딩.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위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